안녕하세요. 보험여왕TV 오늘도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 코로나 전과 후에 에, 많은 직업적인 변화, 직업에 대한 어떤 사양적인 내용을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주변에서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리고 기존에도 이미 보험은 사양 직업이고 어, 직업상 미래의 전망이 좋지 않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셔서 보험설계사 직업 미래 전망 차원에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이후의 삶을 살고 있다고 하는 게 명확한 표현이 아닐까 싶어요. 이미 어, 벌써 일 년 차가 되어가는 것 같거든요. 작년 십이월 중국을 통해 이런 소식이 들려왔고 대한민국 우리나라에 영향을 끼친 게 그것도 벌써 일 년째가 되어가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그에 따라서 빠른 적응력이 사실 필요해진 세상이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보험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앞으로 다가올 그 미래 리스크에 대비를 하려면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하지 않나, 이런 필요성이 있지 않나 라는 고민을 저도 현직에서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앞으로 보험 설계사라는 그 직업이 갈수록 그 계층이 많이 구분이 되지 않을까. 이를테면 상위 계층과 아, 하위 계층으로 나뉘어질 것 같다. 그리고 중간의 계층이 조금 사라지는 그런, 음, 방향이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조심스럽게 해보는데요. 현재 뭐 적당히 그냥, 어, 먹고 살기만 하면 된다 라고 하기에는 충분하다는 생각을 현재는 할 수 있겠지만, 이런 일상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 충분하다 생각하는 계층이 사실은 어찌 보면 중간, 음, 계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갈수록 사람들이 요구하는 거는 전문적인 거, 저 사람이 진짜야, 진심이야, 이런 거에 의해 그 상위 계층에 대한 의존도가 점점 생기면서 신뢰를 하게 될 것 같고, 결국에는 상위층의 구조로 흘러가면서 하위층은 조금 더 격차가 크게 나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거든요. 그래서 당신의 보험을 바로 잡아드립니다. 제 책에도 제가 원스톱 시스템이라는 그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제는 설계사도 그냥 말만 하면 되는 그런 직업이 아니고요. 설계사 자체가 전문화되어야 한다라는 말은 본인이 직접 고객을 만나 상담도 하지만 본인이 직접 설계를 비교를 통해서 할 수 있고 고객을 끝까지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기본적으로 바탕에 깔려 있어야 한다.
그래서 고객이 한 군데 보험회사, 두 군데, 세 군데, 더 여러 군데의 보험회사에 굳이 문의하지 않아도 가입을 하게 되면 관리 역시 원스톱으로 이루어져 내가 필요한 순간에 고객이 보험금을 수령할 수 있게끔 그 과정까지도 함께 개입을 해줘야 한다라는 전문적인 내용이 반드시 앞으로는 동반이 되어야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제는 보험 설계사인 우리도 전문화를 위해 조금 더, 어, 거기에 맞는 조건을 합리적으로 갖춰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보험이 레드오션이라고 해서 영업하기는 좀 힘들다고는 하지만 힘들 때 잘하는 것이 오히려 더 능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음, 레드오션이라는 그 업계 명성이 있기 때문에 더 어찌 보면 제 능력과 경험, 노하우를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요즘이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생각의 전환을 조금 저는 해봤고요. 무조건 사람이 해결해 줘야 하는 부분은 상당히 많이 있긴 한데, 음, 저희가 사 차 산업혁명 발달로 빠르게 대응을 해야 한다, 이런 소견도 주변에서 많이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어, 앞을 바라보는 능력, 그리고 미래를 대비하는 능력, 이런 것도 이제는 생각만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행동을 해야 되는 세상이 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은 그냥 먹고 산다, 지금이 좋다, 지금은 살만하다, 나의 삶은 그냥 이 정도면 되는 거야, 이런 안정적인 삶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오히려 지금이 조금 더 마이너스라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코로나 이후에 뭐 재택근무를 한다, 이 점 오 단계 거리두기를 해서 어느 시간대 이상은 어디를 다닐 수 없다, 이런 내용들이 우리의 현실이잖아요. 음, 그렇지만, 어, 요런 내용들을 그냥 안심하고만 있기에는 우리가 앞으로의 삶에 있어서 코로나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 오지 않으리라는 법도 없다라는 얘기하고 똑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음, 어떤 정비를 통해 사 차 산업에 투자를 하고 우리가 그 시대를 읽어내지 못한다면 앞으로 코로나 이후의 삶은, 어, 또 다른 사태를 만들 수 있, 있다. 그걸 위해서는 현재 우리가 안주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고 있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그런 시점에 우리가 염두를 좀 해야 될 부분이라면, 어, 오프라인, 온라인, 온오프라인을 넘나드는 세일즈를 활성화시킬 수 있고, 그리고 브랜딩을 할 수 있고 온라인 마케팅을 할 수 있는 게 결국은 필수적으로 우리가 생존하는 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더불어 그것이 고객과 오래 손을 잡고 갈 수 있는, 오래 윈윈할 수 있는 우리의 역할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저는 한국보험세일즈마케팅협회를 설립해서 상당 시간, 음, 공을 들이고 노력을 하고 물론 비용 투자까지 제가 하고 있는데요. 그건 뭐 제가 누군가한테 뭐 의지를 한다기보다는 이 업계에서 생존하는 법, 이 업계에서 살아남는 법, 고객과 함께하는 법, 진정성, 그리고 고객에게 선한 영향력, 제 능력을, 고객님의 보험을, 증권을 바로잡아 드린다는 거, 이런 측면에서 어, 많이 노력을 하고 공을 들이고 있는데요. 자구책 마련이라고 사실 생각을 하는 게 맞다고 보는 표현입니다. 음, 나에게 돈벌이가 되느냐 안 되느냐는 사실은 그건 중요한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나중에 문제일 수 있지만 제가 먼저, 어, 설계사님들과 아니면 고객들과 나눔을 실천하고 함께하고 후배를 양성시키고 그리고 저의 진심을 저를 아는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다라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그 바람이고, 제가 워낙 사람을 좋아하는 모토상, 어, 사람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고 사람이 중심이다 라는 이런 기본 모토가 항상 저에게 깔려있는 마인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보험 설계사의 직업 미래 전망은 사실 어두운 게 아니지만 어느 편에 속해서 내가 편향적으로 가느냐가 가장 중요한, 아, 구분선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음, 그냥 흐지부지 사는 인생보다는 이왕 똑같은 시간을 겪는다면 내가 어딘가에 속해 있어서 전문적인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런 방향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절대 보험 설계사님들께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라는 생각을 반드시 하셔서, 어, 그 영역을 조금 더 관심을 가지시고, 어, 그리고 정성을 들이시고 그리고 오래 갈 수 있는 방향을 함께 모색하는 게 좋은, 음, 내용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